큐티 전에 보는 영상, 큐전영상.
오늘의 단어는 향유와 관유입니다.
큐전영상 오늘의 단어는 향유와 관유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에 보면 예수님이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를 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붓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향유가 등장하는데요. 이 향유는 향기로운 기름 또는 향기로운 냄새가 나는 화장용 기름을 말하며 향수라고도 불렸습니다. 향유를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는 구약시대에 성전용으로만 사용하는 관유 만드는 법이 율법에 소개되었는데 이것에 유추해서 개인 용도로 쓰는 향유 제조법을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향유는 개인적인 몸단장을 위해서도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특히 덥고 건조한 지방에서 몸의 냄새를 제거할 목적으로 혹은 환경적 요인으로 인해 손상되기 쉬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몸을 단장하기 위해 머리나 피부에 향료를 섞은 기름을 발랐으며 때로는 의료용으로 향기 나는 연고에 향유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상대방의 몸에 향유를 붓는 일은 상대방을 향한 사랑과 존경과 헌신의 표시였습니다. 특히 기름을 몸이나 머리에 붓는 행위는 유대사회에서 귀한 손님을 극진히 대접하는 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왕이나 선지자, 제사장 등 거룩한 직분을 세울 때에 몸에 기름을 붓거나 바르기도 했습니다. 이 외에도 장례의 한 절차로서 시신의 몸에 향기 나는 기름을 발라 급격한 부패를 줄이고 또 시신이 썩을 때 나는 악취를 감소시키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향유를 사용하다가 중지하는 것은 그가 슬픔의 때를 맞았음을 표시합니다. 신약 성경에서 향유가 나온다면 구약 성경에는 관유라는 기름이 등장합니다. 관유는 대제사장이나 왕, 선지자 등 하나님의 일꾼에게 직분을 위임할 때 성소의 성물을 성별할 때 붓거나 바르는 거룩한 기름을 말합니다. 관유는 올리브유, 즉 감람유에 우수한 품질의 몰약, 육계, 창포, 계피를 섞어 향 제조법에 따라 만들어졌습니다. 이 네 가지 재료를 감람유에 섞어 만든 관유는 아쉽게도 그 제조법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성경을 보면 향품을 물에 담가 그 물을 끓이고 또 그 혼합물을 기름과 함께 숙성시키는 과정이 포함되었을 것으로 추정이 될 뿐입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은 대단한 전문성이 요구되기 때문에 이 작업은 아마 전문 향 제조업자에 의해서 이루어졌을 것이고 출애굽 당시에는 오홀리압이 이 작업을 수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제조된 거룩한 기름은 제사장이 관리했으며 미용, 화장 등 세속적 목적으로 제작하거나 사용하는 것을 엄격하게 규제하였습니다. 오늘은 향유와 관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바드티비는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아바드 티비.
다대기가 진짜.